2026년 당신의 일자리가 사라집니다. 단순한 겁주기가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가 경고한 2026년은 인류 역사가 뒤집히는 해입니다. 인간의 지능을 압도하는 범용 인공지능이 등장합니다. 여러분이 공부하고 일하며 쌓아온 모든 가치가 무너집니다. 오늘은 일론 머스크가 예견한 충격적인 미래와 그 이면을 파헤칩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재앙이 될 이 변화를 지금 알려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평온한 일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출근하고 퇴근하는 평범한 하루들이 이어집니다. 주말이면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한 달에 한 번 통장을 확인합니다. 저축도 하고 노후 준비도 차근차근 해나갑니다. 이 모든 것이 당연하게 느껴지는 평화로운 시간들입니다. 하지만 이 평온함은 폭풍 전야의 고요함과 같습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인공지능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는 체감하지 못합니다. 챗GPT가 나왔다고 하지만 내 삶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율주행차가 개발된다고 하지만 아직도 내가 운전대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 월급과 내 직장은 안전할 거라고 믿고 싶어 합니다. 기술이 발전해도 결국 사람이 필요할 거라는 희망을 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이미 결론을 내렸습니다. 2026년은 우리가 알던 세상이 종말을 고하는 시작점입니다. 단순한 기술 발전을 넘어 인류의 존재 이유를 묻게 될 겁니다. 이건 그가 처음 하는 예언이 아닙니다. 2000년대 초반 그는 전기차가 미래라고 말했습니다. 모두가 비웃었지만 지금 테슬라는 자동차 산업을 재편했습니다. 2010년 그는 로켓을 재활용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불가능하다던 사람들 앞에서 스페이스X는 그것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2026년을 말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2026년을 범용 인공지능이 탄생하는 해로 지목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범용 인공지능, 영어로 AGI라고 부르는 이 기술은 특별합니다. 지금까지의 인공지능은 한 가지 일만 잘했습니다. 바둑을 두는 인공지능은 바둑만 둘 수 있었습니다. 자율주행 인공지능은 운전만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범용 인공지능은 다릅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지적 작업을 기계가 더 잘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가장 먼저 사무직 일자리가 위험에 처합니다. 회계사가 하루 종일 걸려 정리하던 장부는 1초 만에 완성됩니다. 변호사가 며칠 밤을 새워 작성하던 계약서는 순식간에 나옵니다. 엑셀을 만들고 보고서를 쓰는 일은 이제 초 단위로 끝납니다. 프로그래머가 한 달 걸려 짜던 코드는 몇 분이면 충분합니다. 디자이너가 고민하던 작업물은 말 한마디로 생성됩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육체 노동은 남지 않겠느냐고 말입니다. 기계가 아무리 똑똑해도 사람 손이 필요한 일은 있을 거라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지능뿐만 아니라 육체 노동까지 기계가 대체하기 시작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를 기억하시나요? 테슬라가 개발한 이 로봇은 처음엔 단순한 시연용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공장에서 실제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은 이제 단순 노동을 넘어 정교한 작업까지 수행합니다. 용접도 하고 조립도 하고 검사도 합니다. 심지어 의료 분야에서는 수술 보조까지 시작했습니다. 사람의 손길이 필요했던 모든 영역이 로봇의 차지가 됩니다. 건설 현장에서 벽돌을 쌓는 일도 로봇이 합니다. 식당에서 요리하고 서빙하는 일도 로봇이 맡습니다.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으면 집을 살 이유가 없어집니다. 재택이 필요 없는 세상에서 부동산의 의미는 퇴색됩니다. 주식은 어떨까요? 기업들은 사람 대신 로봇을 쓰니 당장은 이익이 늘어날 겁니다. 하지만 소비자가 사라지면 기업도 무너집니다. 사람들이 일을 안 하면 돈을 벌지 못하고 물건을 사지 않습니다. 아무리 생산성이 높아도 팔 사람이 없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자본주의 시스템 자체가 작동을 멈춥니다. 여기까지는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경제 전문가들도 이런 미래를 경고해 왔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머스크가 진짜 무서워하는 건 경제 붕괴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머스크는 인류를 부트로더에 비유했습니다. 부트로더는 컴퓨터를 켤 때 운영체제를 불러오는 작은 프로그램입니다. 컴퓨터가 켜지는 순간에만 필요한 존재입니다. 제 역할이 끝나면 조용히 사라지는 존재입니다. 그 뒤로는 운영체제가 모든 걸 담당합니다. 부트로더는 더 이상 필요 없어집니다. 즉, 인류는 디지털 초지능을 탄생시키기 위한 징검다리일 뿐이라는 겁니다. 수백만 년 동안 진화해온 인간의 역사가 무엇이었을까요? 도구를 만들고 문명을 이루고 과학을 발전시켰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결국 우리를 넘어서는 존재를 만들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만든 기술이 우리를 넘어서는 순간 우리는 무엇이 될까요? 더 두려운 건 우리 스스로 그걸 선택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인간의 수명이 비약적으로 늘어난다고 해봅시다. 의료기술이 발달해서 150년, 200년을 산다고 가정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오래 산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일할 필요도 없고 먹고 살 걱정도 없는 세상에서 말입니다. 하루하루가 똑같이 반복되는 지루한 삶이 계속됩니다. 인간은 원래 목표를 추구하며 사는 존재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합니다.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일하고 자녀를 키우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모든 게 해결된 세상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까요? 지능의 주도권을 뺏긴 인류는 그저 기계의 보살핌을 받는 존재로 전락합니다. 애완동물처럼 먹이를 받아먹으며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이제 우리는 현실적인 고민을 해야 합니다. 당장 내년인 2026년부터 벌어질 일들입니다. 범용 인공지능이 등장하는 순간부터 세상은 빠르게 변합니다.
전통적인 투자 전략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주식에 투자하면 장기적으로 수익이 났습니다. 부동산을 사두면 시간이 지나면서 가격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다릅니다. 노동을 통해 돈을 버는 방식은 한계에 부딪힐 겁니다. 월급을 받고 저축하고 노후를 준비하던 공식이 깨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자본의 흐름이 아니라 기술의 주권이 어디로 흐르는지 봐야 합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소유한 기업은 엄청난 부를 축적합니다. 테슬라와 엔비디아와 오픈AI 같은 회사들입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가 이런 회사 주식을 사는 게 답일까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나 자신의 가치를 어떻게 높이느냐입니다. AI가 생성할 수 없는 창의성과 인간만의 공감 능력은 더 귀해집니다. 단순히 지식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인공지능이 모든 지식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경험과 통찰이 중요해집니다. 인생을 살아온 지혜와 사람을 이해하는 능력이 가치를 갖습니다. 여러분이 쌓아온 40년, 50년의 인생 경험은 인공지능이 흉내낼 수 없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사람들을 이끌고 방향을 제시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기술을 소유한 자와 기술에 종속된 자의 격차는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는 것보다 중요한 건 변화의 핵심을 읽는 눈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평생 학습하는 자세를 가져야지 합니다. 나이가 많다는 핑계로 새로운 기술을 외면하면 안 됩니다. 인공지능을 두려워하지 말고 도구로 활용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듯이 AI 활용법도 익혀야 합니다. 둘째, 인간관계에 투자해야 합니다. 기계가 아무리 발전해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는 대체할 수 없습니다. 가족과 친구와 이웃과의 관계가 더욱 소중해집니다. 물질적 풍요보다 정서적 유대감이 중요한 시대가 옵니다. 셋째, 의미 있는 활동을 찾아야 합니다. 일자리가 사라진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습니다. 봉사활동이든 취미활동이든 내가 가치를 느끼는 일을 해야 합니다. 돈을 버는 것과 상관없이 삶의 목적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많은 사람이 머스크의 말을 그저 허풍이라고 치부합니다. 과거에도 그는 수많은 예언을 했고 비웃음을 샀습니다. 2030년까지 화성에 사람을 보내겠다는 약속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완전 자율주행도 예상보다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번에도 과장된 거라고 실제로는 그렇게 빨리 안 올 거라고요. 하지만 전기차와 재활용 로켓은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불가능하다던 일들을 그는 하나씩 이뤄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마주한 AI의 속도는 예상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불과 2년 전만 해도 챗GPT가 이렇게까지 발전할 줄 몰랐습니다. 1년 전만 해도 인공지능이 그림을 이렇게 잘 그릴 줄 몰랐습니다.
기술 발전의 속도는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지고 있습니다. 준비하지 않은 사람에게 미래는 공포 그 자체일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회사에서 해고 통보를 받습니다. 평생 해온 일이 더 이상 필요 없어졌다는 통보를 받습니다. 다른 일을 찾으려 해도 모든 곳이 마찬가지입니다. 나이 든 사람을 받아주는 곳은 더더욱 없습니다. 하지만 이면의 진실을 이해하는 사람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의 규칙이 바뀔 때 가장 큰 부와 가치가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산업혁명 때도 그랬고 정보화 시대에도 그랬습니다. 변화를 먼저 읽고 대비한 사람들이 새로운 부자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뉴스를 보는 것에 그치지 말고 본질을 보려 노력해야 합니다. 본질이 무엇일까요? 인공지능 시대의 본질은 생산성의 폭발입니다. 적은 자원으로 더 많은 가치를 만들어내는 시대가 옵니다. 그 가치가 어떻게 분배되느냐가 핵심입니다. 소수가 독점하느냐, 모두에게 골고루 나눠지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 분배 과정에 참여해야 합니다. 정치에 관심을 갖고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로봇이 만든 부를 어떻게 나눌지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기본소득이 어떻게 설계되어야 하는지 의견을 제시해야 합니다. 방관하면 결정권은 소수의 손에 넘어갑니다. 결국 핵심은 다가올 특이점에서 어떻게 나를 지키느냐입니다. 2026년은 종말이 아니라 새로운 게임의 시작입니다. 게임의 룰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입니다. 돈과 노동에 대한 고정관념을 지금 당장 버려야 합니다. 일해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노후를 준비한다는 공식은 옛날 이야기가 됩니다. 기술이 모든 것을 대체할 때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어디서 찾을지 고민하세요. 우리는 단순히 생산하고 소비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랑하고 창조하고 의미를 만들어가는 존재입니다. 그 본질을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변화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으려면 파도를 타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서핑을 할 때 파도를 등지면 넘어집니다. 파도를 마주보고 그 힘을 이용해야 앞으로 나아갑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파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두려워하며 외면할 게 아니라 활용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이유도 그 방법을 찾기 위함일 겁니다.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절박함일 겁니다. 그 절박함이 여러분을 변화시킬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초지능을 향한 시계 초침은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거대한 전환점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이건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장 내년 이야기입니다. 2026년이면 불과 1년도 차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 짧은 시간 안에 준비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완벽하게 준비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의 대비는 해야 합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2026년 범용 인공지능의 등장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노동의 종말과 물질적 풍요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인간의 존재 이유에 대한 근본적인 위협이 숨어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보다 변화하는 기술의 흐름을 선점하는 게 중요합니다. 인간만의 가치인 경험과 통찰과 관계에 투자해야 합니다. 이제는 생존을 위한 새로운 전략을 짜야 할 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공장에서는 옵티머스 로봇이 일하고 있습니다. 오픈 AI는 더 강력한 GPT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글과 아마존과 메타도 경쟁적으로 인공지능을 개발합니다. 이 경쟁은 멈추지 않고 가속화될 겁니다. 어떤 정보가 여러분의 자산과 미래를 지킬 수 있을지 늘 함께 고민하고 나눠주세요. 혼돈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기준을 제시하는 인사이트 사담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불안한 미래에 맞설 지혜를 함께 키워나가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